계속 떨어진다! 로봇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 녀석들 안 움직이는데? 전투 개시!
로봇을 파괴.
앞으로 저 로봇을 디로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이 무기를 만든 사람은 천재가 분명해.
상관없단 거야?
오케이.
다리에 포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리를 노려 공격력을 저하시켜야 합니다.
다리를 노려라. 포대를 파괴해.
부정하진 않을게.
발사!
훈련보다 실전이 재밌지.
수송기다. 에어레이더 탑승 유닛 투하 좌표를 지시하라. 요청 수락.
낙하 중인 물체가 있습니다.
밀격.
성공이다.
저건 디로이 B입니다. 다리에 미사일 같은 무기가 탑재돼 있습니다. 미사일의 속도는 느리지만 인간을 정확히 포착해 진로를 바꿔가며 공격합니다.
유도식이군.
해냈습니다. 디로이 B 파괴에 성공했습니다.
목표를 확인.
미니건 발사. 투하 준비.
왜 여기 들어온 거야? 남한테 맡기고만 있을 수는 없으니까.
최강의 탑승 유닛이다. 조심해서 써라.
사격은 내 특기다. 맡겨만 뭐 부정하진 않을게.
발사! 상공에서 반응을 확인. 디로이 대파.
불덩이가 접근!
이 무기를 만든 사람은 천재가 분명해.
저기 이쪽으로
타임이다.
배짱은 누구에게도 지지 않아.
지옥의 업화에 탈출하라고!
괜찮지 않아? 놈들을 쓸어버리자고. 오케이. 아직 할 일이 남았나 보군.
하늘에서 뭔가가 떨어집니다. 파괴에 성공했습니다.
적을 공격.
디로이를 격파.
잠시 쉬어도
발사! 격파!
이 인원으로 디로이비를 격파하다니 정말 놀랍군요.
더 많이 해치울지
전황은 어떤가?
그 전황을
에어레이더. 마더십은 계속해서 디로이를 투하하고 있습니다. 피해가 막심해 전황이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여기 있으면 살아남을 수 있을 거다. 힘내라.
의욕이 넘치네.